이번 영상에서는 뿡이의 매력 포인트를 빠르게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우선 본인의 몸 사이즈와는 관계없이 박스라면 무조건 들어갑니다.
응, 발 빠졌죠?
하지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시 넣어주고 결국엔 자리를 잡습니다.
응, 또 빠졌죠?
만약 박스가 작아 보인다면 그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. 뿡이도 한계를 느끼면 이렇게 자세를 고쳐 앉습니다. 또 아주 잘 먹습니다. 잠시 뿡이의 먹방 들어보시죠. 그리고 아주 귀여운 찹쌀떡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찹쌀떡으로 꾹꾹이를 하는 모습입니다. 또 목이 없는 물범 같은 뒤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실루엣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림자만 봐도 뿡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가끔 이렇게 녹아버린 슬라임처럼 누워있기도 하는데 이때의 매력 포인트는 사실 볼살입니다. 털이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살입니다. 근데 살쪘다고 하면 싫어합니다. 그래서 전 배를 만져주는 척 하면서 뱃살을 체크합니다. 살이 맞습니다. 하지만 저희 뿡이도 이렇게 작고 말랐을 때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작고 소중하고 날렵한 고양이였는데 바닥에 누워 사냥하는 뚱냥이가 된 건 제 탓이 아닙니다. 지금까지 뿡이 뒷담화, 아니 뿡이 매력 포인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